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시공기시공의 조동현입니다. 오늘은 뇌 구조와 기능으로 살펴본 임독유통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물론 뇌 구조와 기능 그리고 디폴트 모드와 국선도 집중법이라는 영상을 이미 올렸습니다만은 오늘 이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뇌 구조와 기능으로 살펴본 임독유통법입니다. 여기에 자료가 있습니다만은 복잡한 지식적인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아니고요. 이런 것들은 네이버 지식인이나 유튜브에 검색을 해보면 바로 나오는 것들이죠. 그래서 우선은 시작하기 전에 뇌파란 무엇인가 라는 것을 설명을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뇌 신경세포들이 정보를 주고받을 때 발생되는 전기적 신호의 일정한 총합으로 뇌의 정보를 전기적 활동 상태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뇌파다라고 정의를 내렸거든요. 여기에 뇌파의 그림들이 있죠. 이런 것들을 정지해 놓고 살펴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건강한 뇌파는 예를 들어서 잠잘 때는 잠잘 때 뇌파가 나오고 깨어 있을 때는 깨어 있을 때 뇌파가 나오고 공부할 때는 공부할 때 뇌파가 나오면 건강한 뇌파가 되겠죠. 이 델타파는 신생아의 배경 뇌파입니다. 그런데 정상인에게 나온다면 혼수 상태, 식물인간 또는 뇌출혈 상태가 되겠죠. 세타 상태는 유아기나 노년기의 배경 뇌파가 되어지고요. 정상인은 세타파가 나온다면 ADHD, ADD, 충동성, 노화, 기억력, 자폐, 틱장애 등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알파파는 정상인의 배경 뇌파가 됩니다. 폐안시보다 개안시에 강해진다면 수면장애나 기면증, 졸린 상태, 수면 부족 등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 다음에 SM알파는 각성시 주의 집중을 할 때 발생을 하는데 주의력이 너무 약하면 ADD나 ADH, 자폐 등에 걸릴 수 있다는 거죠. 정상인한테 이 세타파가 나온다면 이런 SM알파나 베타파가 나오게 해주면 ADD나 ADHD 같은 것들은 없어질 수 있다고 보는 거죠. 그 다음에 베타파는 각성시 뇌가 작업하고 있을 때 발생, 지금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고 설명하고 있을 때 나오는 뇌파가 베타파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이 베타파는 스트레스나 불안 상태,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는데 덜덜덜덜 떨면서 긴장을 하거나 그랬을 때 이제 나타나는 뇌파가 되고요. 그 다음에 감마파, 흥분, 불안, 순간 인지 등이 나타나는 이런 현상이 나타날 때 나타나는 뇌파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정지해 놓고 좀 살펴보시고요. 이 감마파가 나오는 부위가 전두엽과 두정엽이 되고요. 그 다음에 베타파는 개안시, 눈을 떴을 때는 전두엽, 눈을 감았을 때는 측두엽에 나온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SM알파라고 하는 것은 귀 아래에서 뇌 중심까지 대뇌 피질 영역에서 나오는데 한번 좀 살펴보죠. 각성 상태, 일이나 학업, 능률이 최적인 상태, 주의 집중과 약간의 긴장 상태, 이걸 한번 꼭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SM알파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도입을 복잡하게 했거든요. 자, 그 다음에 middle alpha나 슬로우 알파, 이게 폐안시 후두엽에 나타나고요. 수련시에 이제 나타난 뇌파죠. 명상이나 무념무상. 그 다음에 세타파, 구피질 부위에서 나오고요. 그 다음에 무의식의 델타파는 연수나 뇌교, 중뇌 부위에서 나온다고 하죠. 다시 한번 뇌 구조, 뇌 영역을 살펴보도록 하죠. 이 부분은 이 뇌도 희한하게 우리 국선도 단전 행공의 정기신의 원리, 상중 하단전의 원리와 마찬가지로 3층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위에 헬멧을 쓰듯이 하나, 이것은 이성의 뇌, 그 다음에 두 번째 가운데 헬멧을 썼다 했을 땐 정서의 뇌, 그 다음에 세 번째 밑에는 본능의 뇌, 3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보시다시피 이 위에 표면의식, 외적 의식 상태가 뇌파가 나오는 영역이 이성의 뇌가 되고요. 그 다음에 내적 의식이라고 하는 것이 정서의 뇌 2층 구조 가운데, 그 다음에 무의식 여기가 델타파 본능의 뇌, 이렇게 나눠지거든요. 그러면 우리도 이 상중 중 하단전을 통합시켜서 3단전 통일을 해야 되는 것이 국선도 단전 행공의 요체이듯이 이성의 뇌, 정서의 뇌, 본능의 뇌를 하나로 통합시킬 수 있는 영역이 있겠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이 SM알파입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는 집중의 영역이고요. 목적을 뚜렷하게 해서 목적을 달성하려고 하는 영역이 표면의식이 되겠죠. 그 다음에 밑에는 되지만 한다라는 자연적인 걸로서 지 마음대로 활동하고 풀어지려고 하는 잠재의식, 무의식의 영역이 되고요. 다시 말씀드리면 집중의 영역이고 여기는 조화의 영역이다 라는데, 이 SM알파가 할 수 있는 것이 중화를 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는 적적이라고 하는, 즉 고요하게 이렇게 집중이 되어지면은 잡념은 없어지는데 무기 상태에 빠져서 현재, 과거, 미래가 연결이 안 되고 우울증에 빠질 수 있는 영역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성성이라고 하는데 성성을 하게 되면 잡념은 많아지고 깨어 있을 수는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적정 무기, 성성, 산란이 단점이란 얘기죠. 이런 것들을 근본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것이 이 SM알파다. 일과 학습을 하는데 최적인 능률을 올릴 수 있는 영역, 뇌파란 얘기죠. 그것이 바로 여기에서 중심 앞고랑, 뇌 중심 뒷고랑이라고 하는, 즉 운동 중추의 영역, 그 다음에 여기에 감각 중추의 영역, 그래서 감각 S, 그 다음에 운동 모션 SM 알파가 나오는 영역이 여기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단면도로 보면 위에 백회 영역하고 똑같습니다. 여기에 다시 보면 백회 부분하고 위치가 비슷하죠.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임맥과 독맥, 우리는 수련에서 익히 잘 아시죠? 이 시작점이 바로 회음입니다. 회음에서 독맥은 올라가고 임맥은 내려와야 되는데 왜 올라갈까?
근데 모든 기경팔맥은 전부 다 위로 흐르도록 되어 있습니다. 12정경하고는 다르게요. 12정경은 위로 아래, 위 아래, 위 아래로 이렇게 흐르지만 기경팔맥은 위로 오른다는 거죠. 왜 그럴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이 중력에 거스르기 위해서, 중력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렇게 흐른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어렸을 때는 이 기경팔맥이 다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열려 있습니다. 했을 때 보면 배경 뇌파가 세타파라고 그랬죠. 그러면 이 최소한도 세타파에서 이런 기경팔맥, 임독이 열리고 활성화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즉 세타파까지 이렇게 졸지 않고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듯이 이 SM알파거든요, 여기에. 그런데 이 SM알파 위치가 백회 부분이라고 그랬죠. 여기에 보면 항문하고 백회가 극과 극 하나로 통한다는 거죠. 그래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호흡을 할 때 항문을 수축해주고 이완해주고 수축해주고 이완해주고 계속 해줌으로써 여기에 SM알파를 활성화시킬 수가 있다는 거죠. 깨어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앞에서 적적 무기나 형성 산란에 빠지지 않을 수 있는 안전장치가 항문을 움직이는 거라는 얘기죠. 그래서 항문을 움직이면서 SM알파를 활성화시켜서 세타 상태까지 들어갈 수만 있다면 이렇게 바로 그 세타 상태에서 초능력도 나오듯이 임독이 활성화된다는 거죠. 어린애와 같이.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말씀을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임독을 연다고 하는 것을 그다음에 정서의 뇌, 이성의 뇌, 그 다음에 본능의 뇌를 다 통합을 시키겠다 하는 얘기가 되고, 또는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을 일치시키겠다 라는 얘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내 안에 어떤 부정적 잠복, 관념, 감정, 응어리들을 다 풀어내겠다. 그래서 우주와 하나가 되겠다라는 뜻이 내포되어져 있거든요. 이러한 임독을 열기 위해서는 SM알파를 활성화시켜야 되고, SM알파를 활성화시키려면 항문을 쓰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 임독이 돌아가는 것은 세타파의 영역에서 돌아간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하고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